자, 부캐작 한번 이야기를 해봅시다. 자, 우선은 꿀팁, 소소한 꿀팁 먼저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버프 물약 무게가 개당 1입니다. 창고 보관 안 돼요. 자, 그래서 패키지로 구입하는 고급 버프 물약은 상자 상태로 가지고 계시다가 필요할 때만 몇 개씩 까서 쓰시는 걸 추천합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이게 무게가 너무 많이 나가가지고 한 몇백 개 가지고 있다 보니까 요걸 억지로 썼어요. 경험치 물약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요거 좀 참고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본인이 무과금이던 소과금이던 핵과금이던 상관없어요. 그냥 무조건 부캐 두 개는 필수로 육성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에픽 던전에서 나오는 아이템, 컬렉템들이 거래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부캐 두 개를 제일 낮은 에픽 던전을 매주 돌리면서 거기서 나오는 아이템들을 collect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collect이 더 이상 할 게 없다? 그러면 이제 레벨업을 해가지고 두 번째 에픽 던전 collect까지 마무리를 한 다음에 추후에 좀 어느 정도 스펙이 좀 된다라면은 그때 이제 세 번째 에픽 던전까지 부캐작을 하면서 collect을 마무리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거기서 욕심을 조금만 더 낸다면은 공방에서 나오는 아이템 중에 거래가 불가능한 collect템 아이템들이 이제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그것도 생각을 하셔가지고 공방에서 돌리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추가로 클랜 주화, 영혼의 주화로 매주 한 번씩 구입 가능한 뽑기권까지 캐릭마다 싹 다 구입을 하시면은 상당히 좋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또 다른 클래스로 작업을 하시는 것도 이제 collect템 하시는데 도움이 됩니다. 클랜을 본인이 만들면은 바로 기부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부캐마다 개인 클랜, 1인 클랜으로 만들어놨어요. 그럼 여기에서 이걸 기부를 하는 건데 클랜 주화 상인을 가보면은 일주일에 한 번씩 뽑기권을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무슨 일?
매주 5000 클랜 포인트로 요걸 구매할 수가 있고요. 희귀 탈 것, 영웅 탈 것 이걸 구입할 수 있는데 요거는 사지 마세요. 요거는 좀 빡시죠? 75,000개, 75만 개. 이거 언제 모아 이거? 그냥 요걸로 하세요. 요걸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요거 뽑기권이 전설까지는 안 나오고 영웅까지만 나오고 이 케어 포인트도 올라가질 않아요. 하지만 합성할 수 있는 재료들이 쌓이겠죠. 뽑기 한 번 하는데 11뽑 한 번에 2000 다이아죠.
그래, 양보할게.
그러면은 클랜에다가 그냥 300 다이아로 하던가 아니면은 여기서 모이는 트리니티로 틈틈이 기부를 해가지고 모이면은 해도 되지만, 저 같은 경우는 부캐를 매일 접속하는 게 아닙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접속해요. <laughs> 일주일에 한 번 접속하기 때문에 한 번에 그냥 300 다이아 주고 나머지는 트리니티로 천천히 메꿔 놓으면은 이렇게 되면은 클랜 포인트가 쌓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뽑기권을 하나 사고요.
주화가 있나? 그거면 되겠.
그리고 남는 거는 여기에서 이제 틈틈이 여기 이제 대군주 초상화 뭐 이런 거 사가지고 미리미리 좀 spec up을 조금 해놓으면 되겠죠.
특별히 준비했어. 거래해.
이게 공유가 되는 거는 변신, 탈것, 컬렉션 이렇게 세 개만 공유가 되고 초상화, 규율, 마력연구, 아티팩트, 세피라 이건 공유가 안 됩니다. 그래서 요 세 개만으로도 해야 되기 때문에 초상화는 그냥 좀 간단하게 나중에 혹시나 레벨업을 할 때를 대비해가지고 이렇게 미리 spec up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면은 되겠죠. 그리고 이제 접속을 했을 때 매일 1일 퀘스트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왜? 영혼의 주화. 이 영혼의 주화를 5,000개를 또 모아가지고 매주 뽑기권을 해야 되기 때문에 틈틈이 접속해가지고 1일 퀘스트 하는데 오래 걸리지가 않아요. 여기서 뭐 올가의 은총 해가지고 뭐 12개 하고 뭐 즉시 수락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10개씩만 해줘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받아가지고 요거를 이제 퀘스트를 이렇게 진행을 해주고요.
그러니까 요거를 해주면은 이제 몹을 어차피 10마리씩밖에 안 잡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변신이 뭐 전설 변신이고 뭐 전설 탈 것이고 뭐 그렇다. 좀 아이템 컬렉션도 어느 정도 했다. 그러면은 저처럼 이렇게 뭐 장비를 지금 많이 착용하긴 했는데 요거는 그냥 1 티어 그냥 대충 착용한 거거든요. 그냥 무기만 착용을 해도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기본 스펙이 되기 때문에 쪼렙존에서는 뭐 충분하죠. 그래가지고 요렇게 퀘스트를 좀 해서 진행을 하게 되면은 영혼의 주화도 많이 쌓이고, 퀘스트 벌써 한 개 깼잖아요. 지금 말하는 동안 벌써 퀘스트를 2개를 깼습니다. 이제 퀘스트 진행 속도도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엄청나게 이제 spec up이 잘 돼요. 그리고 이제 요거를 한 다음에 이제 만약에 1일 퀘스트를 다 깼다, 뭐 시간이 된다 그러면 이제 틈틈이 요거 이제 메인 퀘스트도 틈틈이 조금 조금씩 깨주시고요. 그리고 던전에서 에픽 던전 들어가가지고 이 첫 번째 여기를 먼저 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서 나오는 것들 있잖아요. 이게 에픽 던전 제작이잖아요. 이런 거 말고 여기 보시면은 제작이 안 되는 게 있어요. 이거 이 에픽 던전에서만 나오는 거, 이건 거래가 안 됩니다. 여기 불 꺼져 있죠. 거래소에 등록이 불가능한 아이템입니다. 이렇게 떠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을 주워가지고 컬렉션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컬렉션이 생각보다 달달합니다. 이제 올라가는 것들 보스 몬스터 명중, 보스 몬스터 공격력, HP, MP, 일반 몬스터 공격력, 일반 몬스터 명중, MP, HP 회복량, 뭐 요런 식으로 요런 거 이제 다 주웠다. 주스면 이제 다음 던전으로 넘어가면 되겠죠. 거기다가 에픽 던전에서 또 얻을 수 있는 것들이 보시면은 상자를 깠을 때 이런 게 나와요. 이제 빛바랜 협력 증표, 이게 랜덤으로 나오는 거잖아요. 이게 여기를 아이씨, 아니 왜 자꾸 순간이동을 왜 이렇게 많이 하는 거야? 퀘스트 왜 이렇게 빨리 깨? 자, 에픽 던전에서 지금 보시면은 이 협력 증표 상자에서 랜덤으로 제일 낮은 거부터 영웅까지 나오는데 이게 다 컬렉입니다. 만약에 이게 나오잖아요. 이거는 이제 컬렉으로 하는 게 아니고 제작 재료. 지금 이거를 만들어가지고 10개를 모아가지고 이거를 해가지고 컬렉을 박는 건데 이것만 해도 박을 게 많죠. 이건 거래가 안 되는 겁니다. 이게 본캐만 돌아가지고는 이게 커버가 안 돼요. 그래서 계속해서 부캐를 돌려주면서 에픽 던전에서 상자를 먹어가지고 이 컬렉템을 먹어서 컬렉션을 해줘야 됩니다. 이 컬렉션들이 어마무시하게 혜택이 좀 있어요. spec up을 하는데 이만한 게 없지. 지금 이것만 해도 지금 5개 박으면 일반 방어력 12 올라가죠. 스킬 방어력 12, 보스 몬스터 방어력 12, 일반 몬스터 방어력 12, 일반 회피, 스킬 회피, 몬스터 회피, 이게 그냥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해줘야 되는데 만약에 부캐를 돌리지 않고 본캐로만 요거를 한다? 그러면은 몇 달, 몇 년이 걸릴 수도 있어요. 재수가 없으면. 그래서 부캐까지 계속 작업을 해주면은 좀 더 빨라지겠죠. 최대 한 3배 정도까지는 속도가 빨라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부캐작 같은 경우는 핵과금러라도 해야 됩니다. 저는 지금 1억을 넘게 썼는데도 부캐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좀 욕심이죠. 아, 나는 이런 거 필요 없어. 그럼 이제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저는 조금이라도 스펙을 올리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부캐작을 하고 있는 겁니다. 부캐작 이거 진짜 필수예요. 그리고 이제 또 일주일에 한 번씩 11뽑 하는 것도 이게 만만치가 않거든요. 이걸로도 이게 지금 이렇게밖에 안 나왔잖아요. 근데도 요거는 이제 합성을 할 때 좋겠죠. 합성을 할 때 이만큼 쌓이잖아. 어마무시하게 쌓였잖아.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계속해서 쌓이는 거기 때문에 이제 하시면 됩니다. 요것도 이제 보상 받아주면은 요런 것들 이제 또 나오죠. 이제 자, 영혼의 주화도 이제 틈틈이 모아주고요. 이제 틈틈이 이제 퀘스트도 좀 해주면서 하시면 된다. 자, 이렇게 spec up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만 해도 엄청나게 spec up이 돼요. 그리고 이제 던전에서 보면은 만약에 고대 공방이 열렸을 때 고대 공방에서 나오는 것들을 가지고 이제 spec up을 할 수가 있어요. 고대 공방에서만 나오는 아이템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 거래가 안 되는 것들, 그런 것들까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리세는 몇 렙까지 하는 게 좋냐고요? 리세가 지금 솔직히 지금 현재는 리세마라가 아니에요. 지금 현재는 부캐작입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정말 시간이 지나고 사람들의 스펙이 상향 평준화되고 그러면서 퀘스트를 빠르게 밀 수 있는 그 정도의 환경이 된다면은 그때는 리세마라를 해가지고 변신 뽑기 업적 있잖아요. 이 업적에서 레벨을 올리다 보면은 50 찍고 60까지 찍으면 희귀 탈 것까지 주니까 희귀 변신 희귀 탈 것 받아가지고 요거를 합성하는 거를 하는 게 리세마라인데, 지금 60까지 키우는 게 쉬운 게 아닌데다가 삭제 시간도 걸리기 때문에 나중 가면은 아마 이 단계가 90, 95까지 올라가는 시기가 언젠간 올 거예요. 언젠가는. 근데 지금은 솔직히 90까지 찍는 것만 해도 90 찍으면은 거의 랭커예요, 랭커. 지금 제가 92렙이거든요. 92렙으로 서버 1등입니다. 그래서 지금 90, 95까지 올리는 거는 솔직히 뭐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거는 시간이 좀 많이 지나야 됩니다. 많이 지나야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로는 많이 나는 그래도 한번 리세를 끝까지 해보겠다, 그런 분들은 요거 한 60까지 키우고 지우는 걸 반복해가지고 리세마라를 해서 합성으로 영웅이 나오는 것까지 한번 도전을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지만 제가 볼 땐 나쁠 것 같아요. 시간 대비 효율이 좀 너무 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퀘스트도 이제 어떤 게임이든 다 똑같잖아요. 사람들이 퀘스트 밀기 힘들다고 징징대면은 언젠가는 또 이거를 하향 평준화를 해주기 때문에 퀘스트가 좀 쉬워진다면 그때 가가지고 90, 95까지 한번 노려보는 것도 괜찮겠죠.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저 희귀 벌써 받았잖아요. 희귀 하나 받았잖아. 희귀 하나 받았죠. 이렇게 받았으면은 여기에 또 이제 희귀하게 해가지고 이제 계속 쌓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계속 하시면 돼요. 허허. 허허허허.